내가 미쳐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세상이 나를 조직적으로 속이고 있는 걸까요? 어제는 30년 넘게 써온 집 전화번호 끝자리가 기억나지 않아 휴대폰을 쥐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오늘은 매일 같이 장을 보러 다니던 마트 지하 주차장에서 내 차를 찾지 못해 2시간을 헤맸습니다. 65 평생을 똑순이 소리 들으며 남편 뒷바라지에 자식 농사까지 완벽하게 해냈는데 이제 내 머릿속엔 구멍난 그물처럼 기억들이 숭숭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햇살이 눈부시게 내리쬐는 오후의 거실이지만 순옥의 마음은 한겨울처럼 시립기만 합니다. 소파에 앉아 멍하니 스마트폰을 바라보는 그녀의 화면 속에는 은행 앱이 띄워져 있습니다. 남편이 평생 벌어온 퇴직금과 아파트 담보 대출금을 관리하는 것은 순옥의 가장 큰 권위이자 자부심이었습니다. 하지만 방금 순옥은 이체 비밀번호를 5번이나 틀려 계좌가 정지되었습니다. 분명히 머릿속에 있던 숫자 4자리가 하얀 연기처럼 사라져 버렸습니다. 등 줄기에 식은땀이 흐릅니다. 은행에 가야 하지만 상담원 앞에서 바보처럼 어버버거릴 내 모습이 상상되어 도저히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순옥은 이제 평생을 해온 집안일조차 목숨을 건 전쟁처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세탁기 돌리는 법을 잊어버려 유튜브를 검색해보고 인덕션 불 끄는 것을 잊어 비싼 냄비를 홀랑 태워 먹기도 합니다. 탄 냄새가 온 집안에 진동하는데도 순옥은 거실에 앉아 멍하니 TV만 보고 있었습니다. 코가 마비된 것인지 뇌가 멈춘 것인지 스스로가 무서워집니다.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이 코를 찌르는 탄 냄새에 경악하며 부엌으로 달려옵니다. 당신 정신 어디다 두고 살아 도대체 왜 이래? 남편의 날선 목소리에 순옥은 미안하다는 말 대신 소리를 지릅니다. 내가 일부러 그랬어. 나도 늙어서 그래. 당신은 안 늙을 것 같아. 순옥은 이 끔찍한 공포를 세상 누구에게도 특히나 잘난 자식들에게만은 들키고 싶지 않습니다. 특히 대기업 팀장인 딸과 교수직에 있는 사위 앞에서는 완벽한 어머니의 모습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추석 명절이 다가오자 순옥의 불안은 발작에 가까워집니다. 평생 손맛으로 승부했던 갈비찜과 각종 전들의 레시피가 이제는 낯선 외국어처럼 느껴집니다. 순옥은 부엌 싱크대 안쪽에 몰래 스마트폰을 숨겨두고 검색창에 갈비찜 만드는 법을 치며 요리를 합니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지만 딸이 요즘 엄마 음식 맛이 왜 이래라는 의심 섞인 말을 던질까봐 손끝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결국 우려하던 사건은 가장 화려하게 차려입고 나선 외출길에 터지고야 맙니다. 친한 친구의 자녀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명품 가방을 들고 나선 길입니다. 서울 한복판 번화한 지하철역에서 내린 순옥은 갑자기 방향 감각을 완전히 잃습니다. 여기가 어디인지 내가 왜 여기 서 있는지 순간적으로 모든 기억이 암전됩니다. 화려한 옷차림과는 대조적으로 그녀의 눈동자는 갈 곳을 잃고 초점 없이 흔들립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길을 물어보려 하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길을 잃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내 인생 전체가 무너질 것만 같은 공포에 휩싸입니다.
결국 순옥은 개찰구 옆 벤치에 주저앉아 어린아이처럼 어깨를 들썩이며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가방 속에서 울리는 휴대폰 진동 소리가 마치 나를 벌주려는 경고음처럼 날카롭게 파고듭니다. 딸입니다. 엄마 어디야? 벌써 예식 시작했어. 다들 엄마만 기다려. 순옥은 떨리는 손으로 겨우 전화를 받습니다. 엄마가 미안해. 지하철이 좀 늦네. 금방 갈게. 목소리를 가다듬고 태연하게 거짓말을 하지만 흐르는 눈물은 멈출 줄 모릅니다. 그날 저녁 순옥은 결심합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어둠이 나를 완전히 잠식하기 전에 뭐라도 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도착한 병원 예약 문자를 확인하고도 순옥은 도망치듯 삭제 버튼을 누릅니다. 만약 정말 치매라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괴물처럼 대하게 된다면 나는 살아있는 시체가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근원적인 공포가 그녀를 짓누릅니다. 가족 모임 날 순옥은 평소보다 더 짙은 화장을 하고 가면을 쓴 채 식탁 앞에 앉습니다. 내가 아직 건재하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듯 평소보다 더 큰 소리로 웃고 쉴 새 없이 말을 내뱉습니다. 하지만 거울 속에 자신과 눈이 마주친 순간 순옥은 얼어붙습니다. 거울 속 여자는 낯선 타인처럼 기괴하고 무표정하게 자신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마칠 무렵 남편이 슬그머니 순옥의 곁으로 다가와 손을 잡습니다. 여보, 당신 요즘 너무 애쓰는 거 알아? 내일 나랑 같이 검사 한번 받아보자. 순옥은 들고 있던 숟가락을 떨어뜨립니다. 식탁 위로 무거운 정적이 흐르고 자식들의 시선이 일제히 순옥의 떨리는 입술로 쏠립니다. 밤이 깊어 남편과 자식들이 잠든 후 순옥은 홀로 베란다에 서서 차가운 밤 공기를 마십니다. 뺨을 스치는 냉기가 오히려 정신을 맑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순옥은 스마트폰 메모장을 열어 가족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적어 내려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자신의 이름 박순옥 세 글자를 꾹꾹 눌렀습니다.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이 글자들을 보며 나는 다시 나로 깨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주 깊고 어두운 안개 속으로 영영 사라지게 될까요? 순옥은 밤하늘의 별을 보며 소리 없는 기도를 올립니다. 기억이 나를 배신하더라도 내 가슴에 새겨진 사랑만큼은 나를 지켜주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순옥의 눈에서 떨어진 눈물 한 방울이 스마트폰 화면 위 가족들의 이름 위로 번져나갑니다.